대한아, 삼촌 공 뺏으면 아빠 게임 시간 10분 줄게.
응?
한번 뺏을 때마다 알겠지? 진짜 진지하게 해야 돼. 엉덩이 좀 치고, 엉덩이 좀 다시 한 번 더 엉덩이 좀. 오. 네이마르 촉 기본 단계에서 배울게요. 기본 제일 초기 단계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좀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 생각보다. 연습 많이 해야지, 한 2000번을 해야지 실전에서 한번 사용할까 말까입니다.
2,000번은 아니고요. 한 5번, 6번 하면 돼요.
자, 먼저 1단계는 볼을 굴립니다. 오른발로 왼쪽으로 굴립니다. 이게 1단계. 자, 2단계는 굴린 공을 점프해서 바위치기로 왼발로 탁. 다시 굴리고 점프해서 탁. 요렇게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봅시다. 점프해서 탁. 그렇죠. 굴리고 점프하고 탁. 그렇죠. 자, 대한 선수 한번 해볼까요? 굴리고 점프해서
하고 다.
굴리고 점프해서 탁.
아, 알겠습니다.
자, 일단 요게 완성되면은 이제 3단계로 넘어갑니다. 3단계는, 자, 3단계는 뭐냐면은, 자, 한번 보여주세요. 1단계 굴리고 점프하고 탁 하고 자세를 body feinting 반대 방향으로 모션으로 취해주는 거예요. 다시 1번, 2번, 3번으로 할게요. 1번, 2번, 3번, 1번, 2번, 3번, 요까지. 1번, 2번, 그렇죠. 공하고 몸하고 반대 방향으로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요게 3번까지 단계예요. 3번까지 단계. 자, 이제 3번까지 단계가 끝났으면 이제 마지막 4번째 단계는 뭘까요?
4번째는 이렇게 치고 나가.
그렇죠. 공 쪽으로 이제 몸이 치는 거죠. 1번, 2번, 3번, 4번 하는 거예요. 이제 이게 자연스럽게 연결되면 엄청 멋있습니다. 진짜 네이마르 같아요. 자, 한번 연결해서 해볼까요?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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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렇죠. 이렇게. 자, 조금 더 천천히 해볼까요? 권정 선수? 굴리고 찍고 방향. 그렇죠. 드래그하고 점프 찍고 방향.
그, 점프.
자, 이거는 이제 알고도 속히는 거예요. 자, 권대한 선수 삼촌의 공을 한번 뺏어 보세요. 한번 알겠죠?
네.
자, 대한아, 삼촌 공 뺏으면 아빠 게임 시간 10분 줄게.
응?
한번 뺏을 때마다 알겠지? 진짜 진지하게 해야 돼. 자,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이거는 알고도 속힐 거예요. 자, 한번 해봅시다, 한번. 자, 시작!
벌써 이게 실전 <laughs> 지금 권대환 선수 게임 시간 10분 준다니까 지금 난리 났습니다. 오! 오! 뺏었습니다. 우와, 뺏었습니다. <laughs> 게임 시간을 주면 이렇게 잘하는군요. 자, 슈팅까지 마무리. 슈팅까지 마무리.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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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너 이번에 기술 제대로 쓰면 선수 제끼면 게임 시간 네가 10분이야. 시작! 자, 이게 실전에서 그게 안 돼요, 이게. 시작! 자, 네이마르 촉으로만 제껴야 됩니다. 야, 이거 네이마르 촉이 아닌데. 짝! 뭐. 야, 야.
아, 이거 없어.
이게 2000번은 해야지. 시합에서 한번 쓸까 말까라니까, 진짜. 내일부터 2000번에 하루에.
아!
자, 이제 권대환 선수가 네이마르 촉으로 3촌을 한번 제껴보겠습니다. 자, 네이마르 촉이, 네이마르 촉 할 줄 알아요?
비하인드 하면 안 돼. 비하인드. 하지를 못하고, 근데 비하인드는 잘해.
비하인드로 하면 비슷하니까 비하인드로. 자, 3촌 제껴봅니다.
아,
자, 이제 오늘은 그만. 자, 오늘 재밌었나요?
네.
힘들죠?
네.
자, 우리가 파포스트에서 오늘 어떻게 하는지와 그리고 다음에 기술 네이마르 촉에 대해서 배웠는데, 우리 연습을 아까 얘기했죠.
네. 네.
아빠가 2000번은 해야지 샵에서 한번 쓸까 말까. 알겠죠?
배고파요.
자, 내일부터 2000번씩 합시다. 자, 배가 많이 고프죠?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수고 많았고요. 우리 집에 가서 우리 샤워하고 맛있는 저녁 먹으러 갑시다.
네.
자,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순대국도 예.
아, 오늘 우리 막내가 잠이 들어서 오늘도 막내도 연습하려고 했는데, 막내가 아니지, 둘째지. 자, 우리 오늘 서한이도 오늘 연습하려고 했는데 잠이 들어서 지금 차에서 자고 있어요. 자, 우리끼리 일단 연습을 하고 오겠습니다. 오, 빨리! 오! 서한 선수 기분이 안 좋아요? 야, 이게 대한아, 이게 좋다, 이게. 맞지? 다음에 또 오자, 알겠지?
응.
주소를 적었습니다.